아, 까비, 까비. 오케이. 넘어갔어. 그렇지. 그렇지. 맞다. 오케이. 오케이. 달려.
아, 또 걸어가.
그렇지. 그렇지. 갈랐어. 역시 실망 안 시키는 거야. 야. 나 이게 있어야 돼. 부적이야. 아하, 이런.
아웃이다.
아니, 뛰면서 왜 브레이크를 잡아?
최고의 친구 그러신다니.
아니, 왜 브레이크를 잡아? 달리다가. 아니, 아니, 아니.
나다 나다.
어, 뭐야. 그렇지. 잘 쳤다. 와, 수비 좋네. 뭐야. 오케이. 아, 또.
삼루수가 좀
잘해, 잘해. 어, 놓쳤어, 놓쳤어.
어, 어. 안녕하십니까. 그렇지. 야.
그렇지.
나갔어, 나갔어.
맞다. 그렇지.
그렇지.
어, 그렇지. 달려! 아이고야. 잘 쳤는데.
아, 나이스
쟤 왜 이렇게 열심히 뛰는 거야?
빨리 빨리 빨리. 우용아, 비 맞는 거 이렇게 하지 마. 뒷걸음질 알지?
그렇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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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일로 일로 일로. 오케이.
안전하게 안전하게.
오케이.
나이스요.
더블 더블 더블.
나이스 나이스.
아구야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우와. 우와.
좋았다. 공 좋다.
야, 씨. 깔끔하다, 깔끔해. 기가 막히게 들었다, 기가 막히게. 야.
몸도 나이스, 너도 나이스. 좋아. 심은 거 쉬워. 보자 보자. 아이고. 까까네.
와! 걷지 마, 제발 걷지 마. 제발 걷지 마. 그렇지. 잘 달렸다, 잘 달렸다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 오케이! 오케이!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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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! 잘 잡네. 우와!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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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우야가! 잘다! 어? 그렇지! 오케이! 얘, 얘 어디 있다가 있어?
우중간 좋다.
우야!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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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. 오케이! 오케이! 좋은 것만 쳐, 야, 네가 해결하니. 네가 해결해.
아, 거기서 그래.
아, 괜히 얘기했어, 실수다. 아하, 수가 쳤어야 되는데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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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, 작전 통했다. 아, 진짜. 그렇지! 야! 오케이! 오케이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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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왜 이렇게 힘을 줘, 임마.